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결국 유다는 멸망당합니다. 예레미야를 살릴 것인가 말 것인가를 주저하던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끌려가 눈이 뽑혀 죽게 되었고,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끌려갔으나 도리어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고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유다의 자랑이었던 예루살렘 함락이 충격적인 이유는 그들이 의지했던 성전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며 그동안 자신들이 의지했던 권력과 재산이 아무 의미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보며 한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가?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멸망당할 수 있는가? 그러나 이 질문을 자세히 생각해보면 선함의 기준을 내게로 두고 있다는 오류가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선함 가운데에 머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디오피아의 내시 에벳멜렉은 신분과 소속에 상관없이 하나님 편의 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유다에 있었으나 감옥에 갇혀있던 예레미야는 도리어 끌려간 바벨론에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선함을 누리는 것은 우리가 쌓아둔 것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아멘. 하나님을 내 자리로 끌어내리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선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